가게 제목은 따로 없는데요. 네이버에 남포동 간판 없는 김치찌개라고 치면 나오고요. 자리에 앉으면은 딱 봐도 맛있어 보이는 갓김치랑 쌈장 주시고요. 미역 오이냉국, 상치랑 땡초 이래 주십니다. 그리고 밥부터 먼저 주시는데 보리밥을 주십니다. 자, 드디어 나왔습니다. 요게 김치찌개입니다. 센 불에서 진짜 막 조지듯이 끓인 비주얼이죠. 들어간 거는 돼지고기, 오뎅, 김치, 양파가 들어간 것 같고요. 보시면 뭐 아시겠지만은 사실상 국물이 없다고 보면 됩니다. 바로 떠가지고 밥이랑 먹어봤는데요. 이게 보기엔 굉장히 자극적이게 보였는데요. 그렇게까지 자극적이지 않았습니다. 짠맛이랑 김치의 신맛이 조화를 잘 이루고 있었고 오뎅 때문에 단맛이 많이 나지 않을까 싶었는데 단맛이 있긴 있는데 없다시피 하더라고요. 야, 이거 한 번 빠지면 단골 되겠다 싶은 맛이었습니다. 진짜 한 그릇 개눈감추도 먹어가지고 한 그릇 더 시켜서 반반 나눠 먹었었는데요. 마무리로 막 비비뿌는데요. 요것도 비벼 먹으면 또 막 들어가더라고요. 비비면 또 이렇게 쌈 싸먹기도 편하고요. 완전히 맛돌이였습니다.